직매장 외에도 네 개의 농가 레스토랑을 오픈해 함께 운영하고 있는데요. 로컬푸드 음식 전문점으로 직매장에 공급되는 완주산 농산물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해진 메뉴 없이 그날그날 공급되는 식재료에 따라 한 끼에 오십여 가지의 반찬을 만들어내는데요. 일 년에 한 번은 완주에서 생산된 고추와 콩으로 직접 장을 담그기도 하죠.
저희 직접 농가한테 받거나요, 아니면 직매장에서 남는 물건들 받아가지고 저희가 메뉴를 활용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농가 레스토랑에서 이제 기획 생산에서 직접 체계를 잡아가지고 저희한테 공급해주는 체계도 있어가지고요. 기획 생산을 통한 공급이랑 식재 농가한테 직접 받는 거랑 매장에서 직접 받는 거를 가지고 요리하고 있어요.
이곳 농가 레스토랑을 찾는 손님은 하루 평균 이백여 명. 특별한 식재료가 아닌 안전한 먹거리를 선호하는 소비자들이 이곳을 찾습니다. 조리된 음식들 앞엔 메뉴 이름과 함께 사진들이 한 장씩 놓여 있는데요. 식재료를 생산한 농민들의 이름과 얼굴입니다.
아무래도 건강한 먹거리다 보니까 좋으시고, 일단 사진들이 앞에 있다 보니까 직접 생산한 농가들이잖아요. 그래서 믿고 드시고 또 아래에서 또 직접 사가시기도 하셔가지고 저희한테 레시피도 물어보셔가지고 직접 해 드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보통 원산지만을 표시하는 일반 식당들과 달리 생산지는 물론 생산자의 이름과 얼굴을 공개하면서 로컬 푸드에 대한 신뢰를 더 높이는 건데요. 얼굴 있는 먹거리, 로컬 푸드 밥상을 통해 안전하고 투명한 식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로컬 푸드로 지금 이렇게 모든 음식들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제 일반 식당 가면은 정체불명의 원산지나 그런 이제 수입산에 의존하는 것들이 많은데, 여기서는 농가분 분들이 직접 만드신 농산물로 만든 음식물을 먹을 수 있다 보니까 그런 점들이 좋은 것 같아요.